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장조림 만들어 볼게요. 고기 대신 건 표고버섯을 넣고 아주 깔끔하고 담백한 장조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표고버섯은 이렇게 말린 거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바짝 마른 거예요. 표고버섯 이렇게 슬라이스 해갖고 나온 거 50g이에요. 요거하고 메추리알 이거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냄비에 이거 지금 건 표고버섯을 이거 넣겠습니다. 그리고 물 넣어줄게요. 물은 지금 1.2리터 넣을게요. 다시마 한 조각 같이 넣어줄게요. 이 표고버섯이 이게 굉장히 좀 익히고 나면 쫄깃쫄깃한 게 고기보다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거 한 10분 정도 끓이겠습니다. 지금 한 10분 정도 됐거든요. 요 다시마는 지금 건져줄게요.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간을 좀 할게요. 양조간장 7스푼, 참치액 2스푼, 맛술 2스푼, 흑설탕 2스푼, 물엿 4스푼. 이렇게 간을 하고요. 이렇게 간을 한번 보세요. 그래갖고 내 입맛에 어느 정도 조금 맞는지 한번 좀 봐주세요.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끓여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짜질 수 있어요. 메추리알 이거 450g이에요. 이거 넣어줄게요. 지금 처음에 이제 이거 넣었으니까 지금 강불로 해서 다시 켰고요. 이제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해가지고 푹 끓일게요. 요 메추리알이 좀 색깔이 좀 진하게 나올 때까지 끓이겠습니다. 지금 메추리알 넣고 한 15분 정도 끓였거든요. 네, 지금 색깔이 요 정도 났는데 조금 더 끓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좀 색깔이 좀 더 진해질 때까지 끓일게요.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좀 더 끓일 것 같아요. 지금 요 정도 색깔 나왔는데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만해도. 지금 총 메추리알 넣고 지금 한 23분 정도 끓인 거예요. 지금 요 정도 색깔 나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꽈리고추 요거 한 25개 정도 되거든요. 요거 넣어줄게요. 꽈리고추는 이렇게 오래 끓일 필요는 없어요. 요 안에서도 또 이렇게 금방 익기 때문에 한 1, 2분만 더 끓여줄게요. 이제 그만 불 끌게요. 꽈리고추가 색깔이 아주 파랗게 들어가서 아주 더 산뜻한 게 예쁘네요. 요거는 지금 이제 이 열기로 인해서 금방 다 익었고요. 메추리알도 색깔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이 정도. 그리고 간도 아주 딱 맞고 맛있는 것 같아요. 표고버섯이 아주 쫄깃쫄깃해서 드셔보시면 아주 고기보다도 훨씬 더 맛있어요. 자, 완성됐습니다.
쫄깃하고 맛있는 표고버섯 장조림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